자, 지금 이제 가림상사 이제 창고를 구경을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엄청 그 창고를 크게 운영하시는 분이 아니고 원래 유통을 굉장히 크게 하셨는데 지금은 좀 재고를 많이 줄이시고 대량등록 위탁셀러 유지하고 본인이 주력으로 미는 상품들 몇 가지만 지금 취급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창고를 좀 자세하게 둘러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무실 요 창고 한번 들어가서 제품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입구고요. 아, 지금 여기 보면 엄청 또 박스들이 많이 쌓여 있죠. 대표님, 이 물건들은 다 뭡니까?
아, 뭐 일본에서 들어오는 제품들이죠.
아, 이거 한 종류입니까?
이건 한 종류입니다.
아, 혹시 뭔지 공개가 되십니까? 좀 애매한가?
이거는, 이거는, 아, 그 싱크대에 쓰는 설거지통입니다.
그 카테고리만. 아, 설거지통.
네.
여기는 어떤 장소죠?
여긴 제가 그 의료기기 새로 들어온 거 이제 판매하고, 여기서 이제 품질 표시도 붙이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박스 포장도 하고 하는 곳입니다.
예, 예. 아, 여, 여기는 좀 고부가가치의 제품이 나오는 곳이네요.
그렇기도 하고, 이게 의료기기는 따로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 공간을 분리를 해놔야 돼서 법적으로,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여기가 아까 저희 촬영했던 장소고요. 어, 대표님 퍼팅 연습하는 곳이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탕비실이고, 사무실은 되게 딱 있을 것만 있는 간편화된 곳이네요. 여기 대표님 자리.
네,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직원 없이 혼자서 어, 삼 개월 동안 이억 오천 정도의 매출을 달성하셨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에 공간은 뭔가요?
네, 여기 이제 창고 포장도 하고 하는 창고죠.
문이 하나 있 예, 예. 아, 여기 보면 지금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는 이제 박스 좀 쌓여 있고요. 여기 보면 물건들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어, 이게 정리가 되어 있는 물건이 있나요? 아니면 지금 대표님 가지고 계시는 물건 중에 좀 가장 잘 나가는 물건 하나만 좀 대표적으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나요?
네. 가장 잘 나가는 물건, 뭐 이게 이제 뭐 의료기기가 제일 많이 나가죠, 요즘은.
네.
뭐라고?
지금 포장을 미리 다 싸놓으신 거라 가지고.
네, 네, 그렇죠. 오늘 나갈 거.
이건 제품이 뭘, 이건 마우스피스죠.
예. 예, 예.
어, 엄청 고퀄리티의 지금 포장이네요.
예, 다 이제 그 중국 제품들인데, 저희만 이제 일본 제품들.
아, 이 지금 우리 이 마우스피스 같은 경우는 일반인이 그냥 쉽게 가져와서 온라인상에서 오픈된 데서는 팔 수가 없잖아요.
예, 없습니다. 이게 의료기기 판매, 판매를 하시는 분은 판매업 신고가 돼 있어야 되고, 수입을 하시는 분은 수입업 허가를 받아야 돼요.
예. 아,
그래서 이것도 작년에 제가 받았죠. 수입업 허가를.
예, 예. 그게 근데 수입업 허가가 일반인이 다 받을 수 있나요?
아, 그게 진입장벽이 좀 있습니다.
예.
그, 어, 품질 관리하는 사람이 전공자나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의료기기 수입하는 데는 조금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까다롭죠.
예.
그리고 제가 뭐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그게 뭐, 뭐, 그 의료기기에 의료 쪽 관련된 학과를 뭐 졸업을 해야 되고 뭐 약간 그런 기준이 있지 않나요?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그 품목 심사도 받아야 되고, 어, 이제 광고도 저희가 마음대로 만들 수 없고, 예, 광고 심사위원회에서 허가를 받아야 다 광고를 할 수 있죠.
예. 문구 같은 것도 맞죠? 어, 되게 어, 그러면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좀 많다 보니까 사실상 일반 생활 잡화보다는 잘 나가겠네요.
예.
그죠?
잘 나가죠. 잘 나가고, 또, 뭐, 마진도 좋고.
음, 그렇죠.
예.
그러면 제일 안 나가는 제품, 아, 이거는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반응이 아예 없진 않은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미비하다.
대표적으로 실패한 상품 여기 있네요. 저 위에 있는.
여기 저건 뭐죠?
저게 그 이동식 변기라고 <laughs> 첫 중국에서 수입한 물건인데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이거는 이동식 변기랍니다, 여러분들.
네. 저거는 포장하기도 힘들고 부피도 크고 가격도 이제 그 이렇게 조금 들여와서는 경쟁력이 안 맞아서 어 제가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못 했었죠.
저거는 부피도 크네요. 하, 골치 아프네. 네. 그렇죠. 저거는 굳이 뭐 제가 뭐 브랜딩을 입히지 않는 이상은 키워드도 다른 걸 잡을 수 없고 변기는 변기잖아요. 그죠?
변기를 브랜드 있는 거를 <laughs> 사질 않죠.
<laughs> 그렇죠. 사실 그래도 이동식 변기인데, 그죠?
예, 예.
아니면 저걸 그냥 뭐 내 개인 채널에서 좀 재밌게 풀어서 마케팅을 하지 않는 이상은 가격 비교적인 측면에서 벗어날 수 없는 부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사실 저런 아이템이 굉장히 좀 가지고 오고 나서 느끼면 골치 아픈 케이스죠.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러니까 하실 때 그 포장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과연 경쟁력이 있는 상품인가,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거 하나로 해서 굉장히 많이 배웠죠.
예, 예.
어떻게 하면 안 되는 건가.
<laughs> 그렇죠.
네.
지금 그러면 만약에 지금 뭐 의료, 요, 지금 마우스피스도 하시고 실패한 아이템도 있는데 아, 해보니까 뭐 저런 진입장벽이 있는 제품도 좋지만 내가 만약에 진짜 뭐 직원도 많고 돈이 많았더라면 이런 종류의, 이런 카테고리의 제품의 종류를 좀 많이 늘릴 거다 라는 어떤 종류의 제품이 있나요?
음. 어, 금전적으로 뭐, 그 조금 진입 장벽이 있는 제품들이 좋죠. 어느 정도 규모가 되면, 그리고 아니면 매출에 대한 확신이 있거나 이제 어느 정도 뭐 매출량을 확보를 하고 나면 가급적이면 예를 들면 뭐 식검을 받는 제품이라든지, 예, 예, 예.
아, 예. 그렇죠. 조금이라도 진입장벽이 있는 제품들.
예, 그런 것들이 좋죠.
음.
그, 그 부피가 작고 한 것들,
그렇죠. 그래서 판매를, 어,
요런 것들, 예, 이게 그 집게입니다.
요거는 어떤 거죠? 집게네요. 아, 요런 거 식금이 필요하죠. 음식에 닿, 닿으니까, 그죠?
예, 그렇죠. 이거는 칼라별로 다 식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비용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네.
근데 들어오면 이제 그만한 진입 장벽이 있기 때문에 잘 나갑니다.
그렇죠.
포장하기도 쉽고 여기 그냥 넣어서 바로 보내면 됩니다.
예. 크, 그렇죠. 이렇게 원, 이렇게 원테이크로 포장되는 게 제일 좋죠.
예, 그렇죠. 싸는데 삼십 초도 안 걸려요.
<laughs> 그래서 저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초보자들은 아, 식검을 받는데 비용이 하, 정말 부담스럽고 그냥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네.
단지. 근데 내가 위탁 판매를 했던 안 했던 일단 온라인 판매 경험이 있고 키워드를 산정하고 이런 시장 조사가 가능하면 아, 이런 건 이런 키워드인데 식검을 받아도 내가 충분히 잘 팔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사실 어렵지 않거든요. 식검 받는 비용이 뭐 투자라고 생각하면 투자할 수 있지만 오히려 진입장벽이 있는 제품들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지금 어, 여기가 이제 박스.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박스를 좀 쌓아놨네요.
박스는 저희는 박스모를 안 쓰고 이제 박스 공장이랑 직접 이제 하죠.
네. 아, 좋네요. 요새 박스 수급이 괜찮은가요?
아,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그 저희 뭐 이렇게 박스 하시는 분이 굉장히 경력이 있으신 분이라서 미리 이제 그 종이를 좀 준비를 해두죠.
네. 아,
그리고 이제 만들어 달라고 하면 그때그때 만들어 보는데 요즘 박스 수급이 좀 힘들긴 해요.
그렇죠.
요 안에는
저희도 사무실 가면 박스가 엄청 쌓였어요.
박스하고 제 저기 제품 촬영하는 곳.
아, 여기서 이제 모든 제품이, 예, 모든 제품 다 근데 이렇습니다.
완전 구닥다리입니다. <laughs>
온라인 쇼핑몰 다 그런 건 아닌데 생활 잡화나 이런 어떤 카테고리 위주의 판매를 하시는 분이면 스튜디오에 큰 뭐 엄청나게 막 투자를 하지 못하죠, 사실.
네. 네, 그렇죠.
음.
또
그래도 여기는 조명이 저희 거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오, 그렇네요. 대표님 직접 사진 찍으시고 포토샵도 직접 하시고.
예. 예. 다 작년에 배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어, 나는 뭐 포토샵을 몰라서 못해요, 엑셀을 몰라서 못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사업을 하는데 핑계밖에 안 되고, 뭐든지 배우려고 하시면 다 하실 수 있는 거고, 대표님이 여기 지금 쌓아둔 거랑 밖에 쌓여있는 재고 금액만 하면 대충 어느 정도 됩니까?
음. 일억 오천 정도?
일억 오천. 그러니까 이게 결코 이게 제품군에 따라 다른 거예요. 누가 보면 이거 뭐 물건 많이 없네. 왜냐하면 제가 지금 계속 도매처 탐방기를 했을 때 전부 다 생활 잡화 위주의 이제 도매처만 가다 보니까 물건 크기랑 부피 엄청 큰데 <laughs> 다 합쳐도 얼마 되지 않는 약간 굉장히 고정비가 어, 비효율적인 것을 보다가 지금 그래도 똑같은 이 안에서도 생활 잡화도 있고 뭐 주방용품 도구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는 객단가가 좀 센 제품들이 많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대표님이 하시는 것들 보면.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일억 오천 정도 된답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대표님 사무실 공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끝으로 요게 이제 이 부로 나갈 거거든요.
아, 이 프로?
예, 인터뷰는 일 부고 요게 이 부로 이제 나갈 거라서 이제 끝으로 어, <coughs> 대량등록 위탁 판매나 대표님처럼 직접 수입을 해서 유통을 하시거나 아니면 두 개 다 병행을 하시는 대표님이 봤을 때 구독자분들한테 어, 이 업을 준비하시려고 하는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음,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어, 그래서 아까도 얘기를 나눴지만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굉장히 뭐 뭔가가 절실하고 필요하셔서 보실 거예요, 아마.
예. 예.
근데 그 안에 요즘 너무 유튜브나 이런 그 네이버 지식인이나 이런 그 것들이 잘 돼 있어서 웬만한 정보는 다 얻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저는 생각이 그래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거는 금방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하다가 실패해보고 깨지고 경험하다 보면 그 쌓이는 그 지식들이 있거든요.
예.
또 그 단계에서 보는 시야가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어, 시작할 때는 안 보이는 것들이 나중에 보이니까 너무 시작부터 다 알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하고 그다음에 깨지고 하다 보면 그 단계 단계별로 문이 하나씩 열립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 문을 다 열고 나면 정말 이제 내가 가야 될 길도 보이고, 아니면 그 문 앞에 이제 그 성공도 있을 거고.
정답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시작하시고 깨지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다 보면 어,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정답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최소화하는 건 좋지만 리스크가 완전히 없으면서 사업을 할 수는 없으니까 또 깨지면서 성장하는 거거든요.
네.
그죠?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마라.
네.
그죠?
온라인 이건 뭐 깨져봐야 얼마나 깨지겠어요.
어, 제 말이요.
네.
<laughs>
뭐, 뭐 돈을, 물건, 온라인에 그런 게 있잖아요. 물건을 팔아서 돈을 받을 수는 있잖아요.
예. 예.
조금 늦게 받는다 뿐이지.
그렇죠.
근데 다른 거 옛날 유통이나 이런 건 줬다가 돈을 떼이거든요.
오프라인은 맞아요. 미수 맞죠?
예, 그런 거보다는 얼마나 이게 안정된 그 사업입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사무실 공개해 주시는데 동의해 주시고 인터뷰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어, 가림상사 이진욱 대표님의 어, 사무실하고 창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